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예, 실패지식 데이터베이스 해외 실패 사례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오늘 제목은 공기압축기 토출의 고압 공기 배관의 폭발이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지으신 분들은 판원청원, 전촌창삼 교수님들이 되겠고요. 예, 대표들은 공기 배관이고요. 예, 83년 10월 3일에 일본 아이치현 화학공장에서 일어난 사례고요. 개요를 보시면 공기 분리장치의 공기 압축기 토출에 있는 약 10메가파스칼이니까 약 100kg per square cm니까 상당히 높은 고압이죠. 공기 배관의 곡관부가 돌연 폭발하였다. 온도가 최대 161도로 고온으로 되었던 것과 배관의 철록 및 윤활유가 원인이다. 이렇게 개요가 되어 있고요. 현황 보시면 가스회사의 액체산소, 질소, 알곤 제조장치의 공기 액화 분리장치에 있어서 약 10메가파스칼의 압축 공기 냉각 배관의 곡관부가 파열되어 주위에 있던 4명이 비산물에 의해 부상을 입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프로세스는 제조고요. 공정프로를 보시면 여기 폭발한 3단 냉각 배관의 개념도 해가지고요. 이쪽에 이제 냉각기 헤드가 2개 있고 유수 분리기, 안전밸브, 압력계가 있고요. 4단 흡입 snapper, 3단 토출 snapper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아마도 이쪽 부분이 지금 폭발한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요. 공기고, 경과를 보시면 10월 3일 9시 10분에 평상 운전 중에 압축기의 각 단에 압력을 점검했을 때 이상은 없었고 유수 분리기 드레인을 배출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9시 20분에 약 100kg 154도의 압축 공기 공기냉각 파이프 직경이 9cm 곡관부 14개소가 파열되어 검은 연기가 발생됐다. 긴급 정지조작을 수행하였다. 원인을 보시면 첫 번째, 압축 공기 배관 내에서 압축기 오일이 산화 철분 등의 침입, 3단 토출 snapper의 점검구 부분에서 발화되어 화염이 전파, 또한 배관 내에서 유막 폭발 또는 그을음 폭발을 발생시킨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잡았고요. 사고 후의 실험에 의하면 새로운 기름의 신유죠. 새로운 기름의 열분석에 의한 발열 개시 온도는 227도였지만 알루미나와 산화철, 녹 성분이죠. 혼합 분말을 주입하면은 100kg에서 164도로 유지했을 때 11분 후에 발화가 되었다는 거죠. 온도가 164도일 때, 압력 고압일 때, 이런 녹성분이 이물질이 들어갔을 때. 토출 온도는 사고 당일에 9시는 154도로 과거의 최고 온도는 161도였다. 네 번째, 토출기와 냉각배관의 내부 세정은 75년 이후가 최고였다. 75년이 최고였다. 세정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얘기 되겠죠.
대처는 긴급 버튼에 의해 운전을 긴급 정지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책은 이렇게 봤습니다. 첫 번째, 토출 공기 온도의 과열 방지와 배관기 내의 윤활유 등의 체류 방지, 과도의 급유를 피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식갈로 보시면 고압 공기는 강력한 산화력을 가지고 있다. 윤활유를 산화시킨다든지 철분을 산화시킨다든지 한다. 고압 공기 배관은 산소 배관과 동등하게 배관을 청정하게 유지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요. 배경을 보시면 첫 번째, 고압 공기 압축기 기본이 지켜지지 않았다는 거죠. 설계자 및 운전관리자 모두 공기 압축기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다. 두 번째, 고압 공기는 강력한 산화제다. 예, 부식을 잘 시킨다는 얘기죠. 윤활유 선정, 토출 온도, 배관의 청정도 등 지켜야 하는 사항은 많다는 거죠. 후일단을 보시면 고압 공기에 의한 폭발사고 예는 여러 전부터 다수가 있었고요. 압축기의 토출 온도는 140도 이하로 한다. 걸프 퍼블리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자료고요. 등 지켜야 할 일이 많다. 그래서 이제 온도를 140도 이하로 좀 유지하라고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네요. 부상자는 4명이고요. 물적 피해는 배관 파열, 내부 사절 방관 노즐 이탈 변형, 전기 배선 개장 등 피해, 공장의 슬레이트 120매, 차고 일부 파손, 아스팔트 포장, 66평방미터는 박리비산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